네, 이제는 게시판들을 한번 훑어볼까요? 게시판에는 공지사항이 있고요. 자료실, 질문 게시판이 있어요. 자, 공지사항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지사항에는 필독사항이 있고요. 모든 그룹이 있고 개별 그룹이 있어요. 그래서 필독사항은 뭐냐면 로그인하지 않아도 보여지는 공지사항이에요. 이거 정말 긴급한 공지사항일 때 관리자가 입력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모든 그룹을 설정해서 글을 올리는 공지사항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로그인한 학생이라면 그룹에 상관없이 아무나 접속해서 공지사항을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 개별 그룹으로 뭐 상위 그룹은 뭐, 하위 그룹은 뭐 이렇게 딱 정해서 공지사항 올리는 게 있는데, 그렇게 되면 그 그룹에 속해 있는 학생들만 그 공지사항을 확인할 수 있고, 다른 그룹에 속한 학생들은 그 공지사항을 확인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런 거 상관하지 말고 보여지는 거 보면 돼요. 여러분들이 로그인을 하든지 하지 않든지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공지사항이 보여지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그렇게 공지사항 그렇게 되어 있고요. 자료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실도 마찬가지죠. 필독사항이 있고요. 모든 그룹이 있고 개별 그룹이 있어요. 필독사항으로 되어 있는 자료실은 로그인하지 않아도 아무나 접속해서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는 거고요. 모든 그룹은 로그인한 회원들, 학생들 한해서 그룹에 상관없이 자유롭게 접속해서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는 거고, 개별 그룹으로 한 거는 그 개별 그룹 지정해준 그 그룹에 속한 회원들만 접속해서 그 파일을 다운받을 수가 있다 하는 거죠. 이것도 신경 쓸 거 없이 그냥 보여지는 거 받으시면 돼요. 이게 여러분들이 로그인을 하든지 하지 않든지 현재 로그인한 학생 또는 로그인하지 않은 학생한테 맞춰서 이 게시글을 보여주니까 그런 거 이게 무슨 공지인지 아니면 뭐 모든 그룹인지 필독사항인지 개별 그룹인지 그런 거 신경 쓸 거 없이 그냥 접속할 수 있는 거 접속하면 돼요. 그래서 다운받으면 돼요. 맞춰서 보여주니까요. 자, 다음에 질문 게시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학생들이 질문을 올리는 거죠. 글쓰기 버튼 눌러서 글을 입력을 하게 됩니다. 자, 입력하다가 이건 좀 비밀스러운 글이다. 나하고 관리자만 서로 이렇게 1대1 문의가 되는 거죠. 1대1 문의하고 싶으면 비밀글에 체크를 하면 돼요. 비밀글에 체크해서 입력하면 관리자하고 글 쓴 그 학생 본인만 확인하면서 1대1 문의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걸 체크를 빼면 다 볼 수 있어요. 다른 학생도 이 글을 볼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비밀글로 하고 싶으면 비밀글 체크해서 글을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밀글은 있으니까 비밀글 아닙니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글을 저장하고 목록으로 이동합니다. 자, 보면 이게 있죠. 검정색, 빨간색. 검정색은 비밀글이 아니에요. 그래서 아무나 와서 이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비밀글은 아무나 안 되죠? 본인만. 아시겠죠? 물론 관리자는 관리자 페이지에서 볼 수 있겠죠. 자, 지금 이 학생이 블랙소스잖아요. 그죠? 이건 비밀글이에요. 비밀글. 블랙소스가 비밀글로 썼어요. 그러면 블랙소스가 아니라 다른 학생, 김철민 학생으로, 자, 회원 정보 보시면 김철민이죠. 김철민 학생이 접속했는데 목록에는 보여요. 요게 차해양 요 학생이 쓴 거죠. 비밀글이에요. 클릭하면 비밀글입니다. 볼 수가 없죠. 왜냐면 다 비밀글이니까 본인만 확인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위에 있는 거는 비밀글이 아니죠. 그래서 클릭하면 이렇게 보여진다 이거죠. 아시겠죠? 자, 이렇게 공지사항, 뭐 자료실, 질문 게시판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게시판 설명을 드렸습니다. 끝내겠습니다.